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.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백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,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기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어, 새해맞이 이천이십삼 년 소자본 창업자의 전략. 어, 초보 창업자도 맞지만 어쨌든 내가 지금 돈이 없어요. 돈이 없는 사람들이 꼭 어떤 생각을 갖고 전략을 짜고 그렇게 해서 창업을 해야 되는지 창플적인 시각으로 어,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소자본이라는 창업, 이 소자본 창업이라는 용어가 이게 얼마나 모호한 용어인지 어, 초보 창업자들은 잘 몰라요. 이 소자본 창업이란 말을 제가 언제부터 듣기 시작했냐면 이천 년대 중반? 후반? 이때부터 제가 들었습니다. 원래 이게 좀 위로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구십칠, 구십팔 아이엠에프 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그 막 조선시대 그 사농공상 개념이 있었어요. 한마디로 상업, 이 장사라는 거에 대한 이상한 천대의식이 있었단 말이에요. 우리 집안에선 장사하면 안 돼, 뭐 이런 게 있었어요, 실제로. 거기다가 사실 이천 년대 전만 해도 그 맞벌이라는 개념도 없었습니다. 아빠는 당연히 일 나가는 거고 회사 다니는 거고, 엄마는 당연히 애들 보는 게 일이었어요. 그리고 맞벌이를 하는 집을 보면 아, 그 집 어떻게 해, 막 불쌍하게 보고 뭐 좀 애들 어떻게 키울 거야, 막 이런 식으로다가 혀를 차기도 했고요. 그리고 장사하는 집들을 보면은 아, 그 집 참 힘들겠다, 힘들게 산다, 뭐 이런 식의 개념이 있었단 말이에요. 돈은 잘 벌지 몰라도 뭐 장사를 하면 좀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거죠. 뭐 여자가 나가서 돈을 벌면 뭐 드세고 애들은 어쩔 거냐, 뭐, 뭐 이런 이상한 개념이 있었어요. 그러다가 하도 그 아이엠에프 때 퇴직을 많이 하니까 퇴직자들이 밥은 먹고 살아야 돼. 근데 사무직에서 그냥 시장통 아줌마처럼 이렇게 장사로 넘어가는 건 싫어. 그럼 장사를 하더라도 좀 세련되게 해야 돼. 좀 있어 보이게 하는 장사라면 좀 나을 거야. 이렇게 해서 생겨난 게 바로 프랜차이즈입니다. 당시에는 뭐 쪼끼쪼끼나 비어캐빈 뭐 이런 맥주 프랜차이즈들 태동기였는데, 당시에 이, 삼억 이런 돈 진짜 큰 돈이었는데, 그래도 당시 퇴직자들은 돈이 많았어요. 저축이라는 개념이 있었단 말입니다. 그때 아이엠에프 때까지만 해도 막 은행 이자가 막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막 했으니까 저축을 해서 잘 살자, 이게 가능했던 시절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돈이 많죠, 통장에. 그래서 쿨하게 썼습니다. 왜? 폼 나야 되고, 맥주집이라고 해봐야 동네에서 막 아줌마들 앉아가지고 이렇게 파는 집만 있었을 때 진짜 세련되고 인테리어라는 것도 있고 괜찮았죠. 뭐 하이트 광장, 뭐 비어캐빈, 밀러타임, 뭐 카스 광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막 브랜드 인기 많았고 정말 잘 됐죠. 그 중에서도 좀 합리적인 투자금으로다가 어, 돈을 벌면서 좀 약간의 폼도 나면서 한 게 비비큐가 대표 주자였죠. 퇴직자들 창업의 아이콘이 비비큐였던 겁니다. 비비큐는 그래도 한 돈 일억 정도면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근데 그렇게 해서 어쨌든 프랜차이즈 일 세대들이 끝나고, 제가 얘기하는 그 이 세대, 이천 년대 중후반 그 두 번째 세대들이 바로 그 이천팔 년도에 일어난 그 리먼 브라더스 사태 아시죠? 리먼 브라더스 사태라고 서브프라임 모기지, 그게 그 미국발 금융위기가 이게 터진 거죠. 그때도 대거 퇴직을 하게 됩니다. 제 기억으로는 그때부터 소자본 창업이라는 말이 생겨났어요. 크게 폼나게 사오십 평 하는 거는 투자금도 부족해. 그렇다고 배달 치킨집 하긴 좀 그래. 그런 사람들이 했던 창업이 바로 막 피시앤그릴이라든지 청송얼음 막걸리, 지짐이, 탁사발 막 이런 이십 평대 이런 일 차도 되고 이 차도 되고 뭐 이런 아이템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얘기했는데 당시에 소자본 창업이라고 얘기를 했던 게 바로 시설비가 적게 들어간다, 이걸 얘기하는 거였어요. 시설비가 적게 들어가. 왜? 평수가 작으니까. 사십 평, 오십 평은 돈이 많이 드는데 우린 이십 평대라도 돈이 얼마 안 들어. 그리고 우리는 주류 대출도 나와. 아무래도 그쪽 그 술을 쓰면은 주류 대출로다가 뭐 오천만 원 무이자 대출, 막 일억 무이자 대출 이렇게 나오니까 그 두 개가 합쳐지면은 시설비 쓰는데 얼마 자기 돈 얼마 안 들이고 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. 이거를 소자본 창업이라고 했던 게 어, 제 기억으로는 배달 브랜드랑 더불어서 어, 소자본 창업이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일억에서 이억 정도 들어갔던 거죠. 평수는 이십 평에서 삼십 평 사이 뭐 이런 정도. 근데 이것도 웃긴 게 창업이라는 게 시설비만 들어가는 게 아닌데 창업 비용 뭐 일억에서 일억 오천 이런 식으로 소자본이라고 광고를 했단 말이죠. 정작 프랜차이즈, 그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점포비로만 일억 오천에서 이억을 썼다고요. 보증금 권리금을 뭐 보증금 오천만 원이면 권리금은 일억 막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. 그리고 조-, 그럼 좋은 상권, 좋은 입지겠죠. 거기다가 일억 오천을 발랐어. 그래서 한 삼억 정도 가지고 대박이 났다. 소자본 창업이다. 이걸 소자본이라고 하는데 이게 소자본이 맞아요. 그러니까 그 대박을 보고 돈이 없는 진짜 소자본 창업자들이 그 상권 입지도 안 좋은 그 무권리짜리 들어가서 시설비로만 일억 오천 쓰고 어? 보증금 삼천 막 이런 거 써가지고 들어가니까 처음에 막 들, 들어갔을 땐 새로 생겼으니까 잘 됐다가 시간이 지나면 확 그거부터 망하죠. 유행이 끝나는 대로, 그 흐름이 되는 대로 유행하다 끝나고 유행하다 끝나고 이렇게 픽픽 망했던 겁니다. 그 프랜차이즈 본사는 또 다른 아이템 만들면 되기 때문에 별 타격이 없죠. 이십, 삼십 평 정도로 창업을 해주는 그런 아이템들이 이천 년대 후반, 이천십 년대까지도 그렇게 유행을 하다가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때가 프랜차이즈 전성기였던 것 같아요. 너도 나도 다 프랜차이즈 하는 건 당연하고 어, 프랜차이즈가 어지간하면 장사가 된다는 것도 알 때였고 경험도 없어. 어, 가진 건 돈밖에 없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그럼 그거 했으면 얼추 먹고 살았단 말이에요. 당시만 해도 마진도 나쁘지 않았고 시급도 낮았잖아요. 지금에 비해서는 절반밖에 안 됐는데, 그러다가 이천십 년이 지나니까 이천십오 년 막 이렇게 중반이 지나니까 이십, 삼십 평 할 사람도 없는 거야. 이젠 돈이 진짜 없는 거죠. 초보 창업자들, 소자본 창업자라는 사람이 돈이 더 없어진 거예요. 막 피시앤그릴 하다 망했어. 그 전에 했던 거 망했어. 그럼 가진 돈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 당시에 소자본 창업이라고 하는 창업은 또 평수가 더 낮아졌어요. 규모가 더 작아진 거예요. 이제 막 열 평 창업, 막 열다섯 평 창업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때 나온 브랜드들이 막 봉구비어라든지 뭐 말자싸롱 이런 것들도 있었고, 어, 거기다가 다른 한쪽에서는 테이크아웃 전문점, 뭐 꿀닭이라든지 뭐 가마로 강정이라든지 이런 브랜드들, 또 비슷하게 만든 짝퉁 브랜드들이 막 미친 듯이 나왔죠. 결국에는 시설비를 더 줄인 거거든요. 그전에는 뭐 일억에서 뭐 이 정도 들었다는, 이제 열 평이니까 한 오, 육천 선이면 할 수 있다. 보증금 뭐 한 삼천만 원, 시설비 한 오, 육천 들여가지고 일억도 안 되는 돈으로 할 수 있다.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자본 창업이라고 부른 겁니다. 한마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소자본 창업은 시설비 적게 들어가는 창업을 소자본, 소자본 창업이라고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 창업이라는 게 시설비만 놓고 창업 비용을 따질 수가 없는 건데, 자꾸 초보들은 이 창업 비용을 시설 비용으로 알고 이 시설 비용을 홈페이지나 홍보 문구로 보고서 도전을 하게 되는데, 이 점포비로 들어가는 돈에서 이게 오버가 되고, 프랜차이즈 홈페이지 보면 뭐 자세히 나옵니까? 프랜차이즈 가맹에 필요한 시설비만 나오는 거지, 그 점포에 들어가는 뭐 철거, 전기, 가스, 뭐 에어컨, 덕트 이런 외부 거는 알 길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계약과 동시에 그 외비용이 막 들어가니까, 별도 비용이 들어가니까, 안 그래도 없이 시작하는 사람들이 아무 무방비 상태에서 그냥 빚을 처음에는 그냥 일 금융권 빚만 지면 되는데 이 금융권, 막 캐피탈 이런 데까지 빚을 지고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왕창 지고 빚을 지고 시작하니까 조금만 안 들어오고 조금만 삐끗하면 이게 월세 못 내고 그냥 픽픽 쓰러지는 거죠. 그렇게 소자본이라는 용어로 다 계속 작게, 더 작게, 백다방처럼 더 작게, 뭐 카스테라집 더 작게, 여섯 평에서도 할 수 있어요. 김밥 프랜차이즈 더 작게, 식빵집, 식빵 전문 프랜차이즈 더 작게, 오 분기만 있으면 장사할 수 있습니다. 더 작게, 떡볶이집도 더 작게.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소자본 창업을 가진 이 불쌍한 초보 창업자들이 더 작게 계속해서 똑같은 찍어내듯이 정말 많은 경쟁자들이 자기들끼리 미친 듯이 싸우는 상황이 됐잖아요. 소자본들밖에 안 모인 이 창업 시장이 된 거죠. 경험도 없고 돈도 없고 할 수 있는 창업 기술도 없고 맥도 모르고 그냥 모르는 사람들 주머니 돈 탈탈 털어서 진입장벽 낮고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업종을 자기들끼리 미친 듯이 차려서 미친 듯이 경쟁하다가 미친 듯이 다 망하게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소자본 창업은 없는 사람들 창업, 없는 사람들 창업은 진입장벽이 낮은 창업인 거고, 진입장벽이 낮은 창업은 경쟁이 최고조로다가 몰려있는 창업이 된 거예요. 그러다가 결국 코로나가 터지고 그나마 밖에 다니던 사람들 안 나오고 그나마 사람들 모이던 상권 다 죽고, 그러다가 시설비를 극최소화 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 생기는데 그게 바로 배달 장사죠. 배달 장사, 이게 또 진짜 이게 정말 힘든 게, 그냥 장사는 그냥 홀 테이크아웃 장사 이런 장사는 경쟁자가 늘어나도 산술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. 늘어나는 속도가 하나 생겨, 두 개 생겨, 세 개 생겨 이렇게 늘어나요. 아, 한 명 또 차렸구나. 아, 저거 또 공사하고 있네. 또 차리는구나. 이렇게 알게 되는 건데, 이 배달 장사는 경쟁자 늘어나는 속도가 기하급수적입니다. 그냥 로고 잡아서 배, 배달 음식 잡아서 배민 올리면 끝. 한 매장, 한 주방에서 열 개 매장도 나와요. 스무 개 매장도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인 거죠. 진입장벽은 더 쉬워지고 해야 하는 사람은 더 많아지고 수요는 한정적인데 미친 듯이 공급만 미친 듯이 늘어나는 이 시장이 된 거죠. 다들 겁이 나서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지만 또 안 할 수가 없어. 안 하면 나 그냥 죽는 건데 이렇게 죽을 바에는 뭐라도 해보고 죽자. 이렇게 해서 늘어난 창업이 배달 창업 아닙니까? 그렇게 소자본 창업의 맥은 그런 식으로 역사적으로 내려왔고, 지금 우리가 소자본 창업이라고 부르던 배달 장사도 이젠 삼 년 전 상황과는 또 완전히 다른 상황이 됐어요. 배달 창업은 시설비로만 따졌을 때는 이, 삼천만 원만 있어도 차릴 수 있죠. 일단 시설비 쪽으로 최소시킨 게 지금 이, 삼천까지 내려온 겁니다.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소자본 창업은 뭐가 될까요? 아무리 작아도 솔직히 아무리 작은 매장 다섯 평짜리야. 다섯 평짜리 시설한다고 열 평짜리 돈 안 들어갈 것 같죠? 시설을 하면은 돈이 들어갑니다. 새로 무언가를 공실에서 만들어서 세팅하려면 열 평짜리에서 그냥 별거 들어간 것도 없는 그냥 파전에 막걸리집만 차리려고 그래 돈 오천만 원 들어가는 건 우스워요. 왜? 다 올랐잖아요. 인건비도 올랐어, 자재값도 올랐어. 무조건 새로 하려면 오천만 원 듭니다. 그러니까 이 새롭게 차리는 자체가 이젠 소자본 창업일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. 뭔가 아무리 어떤 아이템을 내세우면서 아, 우리 소자본 창업이에요, 뭐 이런 얘기를 한다 해도 새롭게 만들고 새롭게 까부시고 새롭게 다시 세팅해서 간판 걸고 이걸로는 소자본 창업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이제는 모든 걸 공실해서 모든 걸 제로 베이스부터 새롭게 차리는 창업이 아니라 기존에 그렇게 망에 자빠진 그 망해 나간 그 사람들이 이미 해놓은 그 시설, 이 시설 돼 있는 거를 이용해서 리폼을 해서 하는 창업이 이게 진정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소자본 창업이 될 거예요. 과거에는 아이템을 찾고 내가 하고 싶은 아이템을 찾아서 그것을 할 매장을 찾고 그 매장에 그 아이템에 맞춰서 시설비 써서 하는 창업이었죠. 근데 이제는 순서가 먼저 리폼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 갖춰지는 그런 매장을 먼저 찾는 게 우선이고, 그 마-, 매장에서 그 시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창업을 하는 거, 이게 소자본 창업이 될 겁니다. 과거에는 전문점이랍시고 한정된 수요에 맞춰서 한두 가지로만 무기 삼아서 쉽게 쉽게 생각해서 그렇게 수요를 적게 가져가면서 많이 팔아야 되는 박리다매 형태가 되었다면, 이제는 그런 전문점 형태가 아니라 그 상권에 맞는 무기들을 조합해서 수요를 넓게 가져가는 거죠. 많이 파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뭔가를 사람들이 계속 걸로 와가지고 많이 파는 게 아니라 한 팀이 왔을 때 거기서 얼추 다 먹고 가서 들어오는 팀은 적지만 매출을 많이 가게 되는, 어, 그 구조로 가야 된다는 거죠. 많이 파는 게 아니라 적게 오는 손님을 데리고 방문 단가를 높이는 형태가 소자본 창업의 형태가 될 겁니다. 결국에는 돈이 덜 들어가는 창업이 소자본 창업이잖아요. 소자본 창업자는 대자본 창업자보다 불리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. 더 고민을 많이 하고 더 면밀히 발품을 팔고 더 알아봐야 되는 수고로움이 따르죠. 근데 실망할 게 없는 게 과거보다 소자본 창업자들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이 열려 있어요. 첫 번째로는 너무 많은 창업자로 인해서 너무 많은 상가들이 생기는 바람에 시설이 다 되어 있는 헐값 상가들이 많아졌죠. 저렴한 권리에 시설이 있음에도 무권리가 많습니다. 장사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냉장고도 있고 싱크대도 있고 가스레인지도 있고 허름할지언정 장사할 때 쓰던 것들이 다 있죠. 그 장사한다고 에어컨도 가져다 놨을 거고 전기, 가스도 다 장사할 수 있게 다 연결해 놨죠. 이런 것들은 사실 뭐 고객들이 알 게 뭐예요? 주방 시설이 어떻게 되는지, 에어컨이 어떻게 되는지 그 모르잖아요. 고객들은 알 수가 없는 것들이에요. 근데 고객들이 알 수 없는 것들이면 꼭 창업을 하려면 돈이 들어가는 것들이죠. 그것도 엄청 많이 들어가죠. 근데 고객들이 느끼는 것과 관계가 없는 그런 시설이나 그런 기반 인프라 같은 시설들이 그 안에 들어있다면 그런 것들한테는 돈을 안 쓰고 고객들이 보는 공간, 이 홀 공간, 의탁자 같은 그런 가구, 조명, 조경, 뭐 커튼이나 이런 소품, 이런 것들만 깨끗하게 페인트 칠하고 도배를 하든가, 이쁜 조명 달고 조경, 이쁜 의탁자 대고 이쁜 접시나 그릇 사서 갖다 놓고, 이런 노력들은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목수질이나 전기질이나 이런 막 페인트 칠은 못하지만 홀 꾸미는 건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집에 손님 맞이할 때 어? 그 손님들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다 구비하는 거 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모르면 같이 물어보면서 할 수 있잖아요. 이러면 돈이 덜 들어요. 두 번째로는 그 수많은 전문성 있는 브랜드들, 프랜차이즈들, 배달 프랜차이즈들 너무 많아서 그들에게 물건을 대왔던 공장들이나 업체들이 엄청 많아졌어요. 옛날에는 진짜 대형 회사들한테만 줬는데 요즘 개인들한테 다 납품이 가능하단 말입니다. 검증된 식자재와 이 소스, 분말 이런 것들이 널려 있다는 얘기예요. 그 널려 있는 거를 누구나 다 주문할 수 있는 쿠팡이나 뭐 네이버 쇼핑 이런 데 주문하면 비싸게 받죠. 근데 직접 수소문해서 받으면 싸요. 뭐 예를 들면 뭐 쿠팡에 뭐, 뭐 제품을 받았어. 그럼 거기 제조원이라는 데가 있고 그 유통하는 그 회사들 다 있잖아요. 이런 데들은 어, 도매만 하는 데들이면서 직접 주문을 넣으면 개인으로 다 또 보낼 수 있는 이런 택배 시스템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받으면은 인터넷 가격보다 쌉니다. 어차피 인터넷 그 플랫폼에 들어가면 플랫폼 수수료 내야 되고 어, 또 맞게끔 뭐 소분해서 넣어야 되고 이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비싸지는 건데, 그게 아니고 벌크로 받으면 된단 말이에요. 원 공장이나 이런 업체에다가. 근데 그런 노력은 꼭 필요하죠. 그런 노력들을 혼자 하기 뭐하면 창플 카페에 오셔서 물어보기도 하고 이러면 또 해결이 날 수도 있는 거고, 아는 사람한테 또 전수를 받거나 이런 분들 좀 물어보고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그 시설에 맞게끔 내가 하고 싶은 창업이 아니라 그 시설에 맞는 창업 아이템을 찾고 그 상권에 맞게, 그 노동 강도에 맞게 메뉴 구성을 하고 시간대별 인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판매 전략을 짜고 이래버리면 적어도 죽을 일은 없는 겁니다. 보증금 권리금 썼다 해도 그 보증금 권리금이 보전이 되는 곳에 들어가면 사실상 없어지는 돈이 아니잖아요. 무권리짜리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자리에 시설비 오천만 원 일억 써버리면 나중에 털고 나오면 거기는 누구도 안 들어와요. 근데 그 시설비에다가 오천원 일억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상권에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그 권리금에다가 한 삼, 사천이라도 쓰면은 나갈 때 보전 받는 겁니다. 삼, 사천 권리 쓰고 한 이, 삼천만 써가지고 시설하고, 그리고 나가다 나갈 때는 망해서 나가도 삼, 사천이라고 하는 상권의 힘을 상징하는 그 권리금이 살잖아요. 이러면 덜 망하는 거잖아요. 기존 시설 리폼하면 투자비 적게 들어가고, 프랜차이즈 뭐 이런데 비싼 원자재 받아서 하게 되면 많이 팔아야 되고, 많이 팔려면 또 상권 좋은 데 가야 되고, 많이 파는 만큼 사람도 더 써야 되고. 근데 내 전략으로다가 짜서 들어가면 그 아낀 원가로다가 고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 전략 무기에 더 투자를 할 수도 있, 있는 거고요. 포장을 뭐 더 고급지게 한다든지 서비스를 뭘 더 준다든지 그렇게 창업을 하고 노력을 하면 소자본으로도 창업이 가능하고 더 큰 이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결국 내가 살아남는다는 거는 아이템빨도 아니고 브랜드빨도 아니고 프랜차이즈빨도 아니에요. 우리가 뭐 대박을 바라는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결국 내 인건비 플러스 알파를 가져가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아낄 수 있는 건 아끼고 그 아낀 걸 토대로 내 몸을 더 써서 테이블 단가를 올려서 상권이나 입지가 좀 적고 인지도가 좀 적어도 적게 오는 사람으로도 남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면 어쨌든 생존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함으로 인해서 얻는 건 또 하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생존을 하게 되면 앞으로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해서 돈을 벌든 아니면 스스로 브랜드를 만들어서 하든 그 경험치가 쌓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진짜 생존할 수 있는 사업가, 돈을 벌 수 있는 사업가로 갈 수 있는 초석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꼭 그 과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걸 한번 하게 되면 배우게 됩니다. 예, 전 그 첫 배움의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수업료를 망할 때 망하더라도 수업료를 좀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내면서 궁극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기르는 법, 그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 소자본 창업자, 돈이 많이 있지 않은 그런 초보 창업자들이 꼭 알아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창업은 규모가 작아서 시설비가 적게 들어가는 창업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시설을 리폼해서 그곳에서 할 수 있는 창업으로 내 첫 시작을 어, 하는 것, 이런 것들도 어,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